지구가 건강해야 사람도 건강합니다. 안녕하세요. 운동을 통해 지구 지키기를 실천하고 있는 에너지 우입니다. 항상 먼 얘기로만 알고 있던 기후변화. 요즘 전 세계에서 기후변화가 불러온 폭염과 폭우, 대형 산불 소식을 종종 접할 수 있는데요. 무엇보다 2020년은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 기후변화가 우리 삶에 굉장히 가까이 있고 또 많은 영향을 끼치고 있다는 걸 알게 된 한 해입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로 외부 활동이 어려워져 답답해진 어린이들을 위해 환경재단 어린이환경센터에서 창립 8주년을 맞이하여 굿바이 코로나 건강한 어린이 캠페인을 진행합니다. 실내에서 즐겁게 신체 활동을 늘릴 수 있는 굿바이 코로나 댄스! 지금부터 에너지우와 함께 따라해 보실까요? 댄스 하기에 앞서서 주의사항을 몇 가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우리 친구들, 아파트에 사는 친구들이 있을 거예요. 자, 층간소음을 예방하기 위해서 매트를 깔고 따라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댄스 동작 중에 점프 동작이 많기 때문에 매트를 깔면 우리가 사고를 예방할 수 있어요. 댄스 시작하기에 앞서서 부상을 방지하기 위해서 에너지와 함께 간단한 스트레칭을 몇 가지 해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다리를 어깨 넓이로 살짝 벌려줍니다. 자, 손을 꽉지를 껴신 상태에서 아래에서 위로 쭉 늘려주세요. 자, 그 다음에 오른쪽으로 쭉 내려갑니다. 자, 그 다음은 옆으로. 후, 이때 호흡을 계속 해주시면 도움이 됩니다. 자, 이번에는 팔을 그대로 내린 상태에서 옆으로, 옆으로 천천히 8번 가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그 다음은 우리가 허리를 크게 한번 돌려볼게요. 유후. 자, 반대쪽도 2번 돌려주세요. 자, 이제는 하체를 한번 풀어볼 건데요. 오른쪽 다리를 앞으로. 자, 이렇게 발이 플랫되게 앞으로 펼쳐주신 다음에요. 허리를 앞으로 쭉 늘려주시면 무릎 뒤쪽이 쭉 풀리는 게 느껴지실 겁니다. 자, 그럼 반대쪽도 똑같이 앞으로 늘려주세요.
자, 그 다음에는 허벅지를 풀 건데요. 우리가 이렇게 발을 잡아줍니다. 자, 이때 넘어지지 않도록 중심을 잘 잡으신 상태에서 팔을 뻗어주시면 됩니다. 자, 잘 버티고 계시죠? <laughs> 자, 이번에는 반대쪽도 한번 가볼게요. 자, 발을 짠 잡아주신 상태에서 중심을 잘 잡으시고 짠 이렇게 잘 버텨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번 댄스에는 점프 동작이 많기 때문에 우리가 발목을 조금 더 풀어줄게요. 이렇게 발 앞꿈치를 이용해서 앞으로 쭉. 자, 반대쪽도 앞꿈치를 이용해서 앞으로 쭉. 자, 이번에는 옆으로 한번 쫙 늘려주세요. 자, 그 다음에 반대쪽도 쫙. 자, 이번에는 이렇게 바깥으로. 자, 이때 무릎이 많이 내려가지 않고 발목 쪽만 스트레칭이 될 수 있도록 주의하시면서 풀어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손목 발목도 한 번씩 짠! 발목은 차면서 손목을 반대로 양쪽을 돌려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는 가볍게 한번 뛰어볼게요. <laughs> 네, 이렇게 간단히 스트레칭을 하고 댄스를 시작하시면 부상을 방지하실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럼 다들 댄스 하실 준비 되셨나요? <laughs> 자, 댄스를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댄스에는 총 5가지 파트가 있어요. 제가 5가지 파트를 천천히 쉽고 잘 따라할 수 있게 설명해 드릴게요. 자, A 파트부터 가도록 하겠습니다. A 파트는 쉬워요. 자, 먼저 앞으로 이동을 하면서 손을 펴주시면 됩니다. 자, 앞으로 왔으니까 뒤로 가야겠죠? 뒤로 갈 때 발을 짠! 이렇게 펼치면서 뒤로 오시면 됩니다. 자, 연결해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앞으로 나온 다음에 뒤로 뒤로 한 번 더 나오고 뒤로 뒤로 한 번 더 나오면서 뒤로 뒤로. 네, 이렇게 A 파트가 완성되었습니다. 네, 다음은 B 파트입니다. B 파트는 가볍게 스텝 터치를 갈 건데요. 자, 먼저 옆으로, 옆으로, 그 다음 뒤로, 뒤로, 이번엔 앞으로 제기 차는 것처럼 이렇게 스텝을 해볼 거예요. 한번 연결해서 가볼게요. 한 번, 두 번, 뒤로, 뒤로, 앞으로, 앞으로. 자, 그 다음 동작 하나가 남았습니다. 우리 친구들이랑 같이 화이팅! 이런 동작을 해볼 건데요. 옆으로 한 번 이동하면서 짝! 한 번 이동하면서 짝! 이렇게 두 번을 해주시면 B파트가 완성됩니다. 한번 연결해서 가볼게요. 한 번, 두 번, 뒤로, 뒤로, 앞으로, 앞으로, 화이팅, 화이팅! 이렇게 하시면 B파트가 완성됩니다. 네, 다음은 C파트입니다. C파트에는 팔 동작이 조금 있어요. 자, 먼저 제가 팔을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이렇게 니은과 기역 이 동작을 해주시면 됩니다. 짝짝짝, 짝짝짝. 그 다음에는 손을 옆으로, 네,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거를 옆으로 이동하면서 하면 어떻게 되는지 보여드릴게요. 시작! 한 번, 두 번, 옆으로, 옆으로. 네, 잘 따라 하셨어요. 자, 그 다음에는 우리가 한 바퀴를 돌아볼 거예요. <laughs> 자, 마지막 한 동작은 손을 하늘 위로 펼쳐주신 다음에 S자를 그리는 것처럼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자, 한번 연결해서 C파트 가보도록 할게요. 준비되셨죠? 자, 그럼 가보겠습니다. 시작! 한 번, 두 번, 옆으로, 옆으로, 한 바퀴 돌고 하늘, 하늘. 자, 그럼 반대쪽은 한 번, 한 번, 옆으로, 옆으로, 돌고 돌고 하늘, 하늘. 네, 이렇게 양 동작을 해주시면 C파트가 완성됩니다. 네, 다음은 D파트입니다. D파트는 앞으로 뒤로 이동을 할 건데요. 앞으로 이동할 때는 한 번, 두 번 이렇게 팔이랑 같이 이동할 거예요. 자, 그럼 뒤로 갈 때는요. 자, 왼쪽 다리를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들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다리를 들면서 뒤로 갈 텐데요. 손 동작을 보여드리면 한 번, 두 번 이렇게 앞으로 찔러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연결하면 어떤 동작이 되는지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준비되셨죠? 갑니다. 시작! 한 번, 두 번, 뒤로 오세요. 한 번, 두 번, 뒤로 오세요. 마지막 한 번, 한 번, 뒤로 오세요. 네, 이렇게 하면 D파트가 완성됩니다. 네, 대망의 2파트가 남았습니다. 이번 댄스의 하이라이트라고도 할 수 있는데요. 잘 보고 따라해 주세요. 자, 2파트는 먼저 다리를 킥 하고 옆으로 둘 거예요. 어떻게 되는지 보여드릴게요. 킥, 옆으로, 킥, 옆으로. 자, 이때 팔 동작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세요. 앞으로, 옆으로, 앞으로, 옆으로. 자, 잘 따라 하셨나요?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앞으로, 옆으로. 자, 이렇게 두 번을 해주신 다음에 우리가 한 바퀴를 돌 거예요. 그때 손을 짝, 짝, 짝 위로 크게 뻗으면서 돌 예정이에요. 혹시나 어려우신 친구들은 그냥 재밌고 신나게 한 바퀴를 돌아주시면 됩니다. 자, 저는 이렇게 발을 찍으면서 한 바퀴를 돌 예정이에요. 자, 그러면 연결해서 한번 가볼게요. 시작! 한 번, 두 번, 돌아주세요. 자, 이렇게 돌아서 옆을 봐주시면 됩니다. 그럼 그 다음 동작을 시작하기 굉장히 쉬워져요. 자, 그 다음 동작은 앞으로 이동을 할 거예요. 자, 지금 오른쪽 다리가 이렇게 포인이 돼 있을 거예요. 그러면 앞으로, 뒤로, 앞으로, 뒤로 두 번을 가신 다음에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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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를 네 번 해서 제자리로 오시면 됩니다. 자, 천천히 연결 한번 해볼게요. 준비되셨나요? 자, 시작! 한 번, 두 번, 돌아주세요. 앞으로, 앞으로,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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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네, 이게 바로 대망의 2파트입니다. 후! <laughs> 이 파트는 4번을 동작해야 되는데요. 제가 반대쪽도 연결하면 어떻게 되는지 조금 빠르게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다 같이 따라해 볼게요. 시작! 한 번, 두 번, 돌아주세요. 앞으로, 앞으로, 점프, 점프, 점프. 반대쪽, 반대쪽, 돌아주세요. 앞으로, 앞으로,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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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laughs> 네, 이렇게 4번을 반복하면 이 파트가 완성이 됩니다. 후! <laughs> 네, 여러분, 지금까지 에너지와 함께하는 댄스 즐거우셨나요? <laughs> 저와 함께 마무리 호흡으로 이 시간 맞춰보도록 할게요. 자, 다 같이 숨을 들이마시면서 크게 내뱉어주세요. 한 번 더. 네, 수고하셨습니다. 이번 댄스는 어린이들의 건강을 위해서 제가 굉장히 심혈을 기울여서 만든 댄스예요. 그래서 우리 어린이들이 실내에서 이 댄스를 열심히 따라하는 모습을 본다면 제가 너무 뿌듯하고 감동일 것 같아요. <laughs> 이 캠페인은 환경재단, 어린이환경센터, 그리고 에너지유가 함께합니다.
I hope you're gonna lay it out for me, 'cause I'm backing up to where I used to be. I won't stand for you being lazy. I hope you're gonna lay it out for me, 'cause I'm backing up to where I used to be. I won't stand for you being lazy.